Why leave me?
가자. 아, 해피 이름 쓸 걸 그냥. 쓸라다가. 아, 죽나 이거? 아, 이거 그냥 해피 이름 썼어야 했다.
음. 네, two kill 하긴 했는데 과연 동참사 이거 windmill 쓸 거 생각해서 신성함이 바로 켜야죠. 이게 Y축에서 결국에는 압박 들어오는 거를 좀 버티, 잘 버티긴 했는데 신성한 빛은 나여서 이러면 아 스킬을 좀 많이 소모하긴 했어요. 합티즘밖에 없어 이제. 상대방은 이제 건호크랑 난사로 쪼일 거란 말이에요. 건호크 올 겁니다. 건호크 와요 이제. 건호크 제발. 아 이러면 해피 이동 한 다음에 어 꼬였다 꼬였다. 어 바로 못 뛰었어요. 다행이다. 신성함이 한 번 더 뻐기긴 뻐겼는데 이러면 신성함이 키겠죠? 정의 심판으로 일단은 버팁니다. 신성한비 쿨타임을 어, 딱 돌아와서 어, 버티는 용으로 정의 심판 쓴 거거든요. 여기서 스매셔로 한번 기회 잡아야 된다. 아, 어? 터졌어. 스매셔 한번 합티즘 이후에 어? 가자. 삼 초 남았어. 삼 초. 아 뛰어진다. 이러면 빛의 복수가 안 도와주나? 죽일 수도 있겠는데 못 죽이나? 못 죽였다 못 죽였다. 스매셔! 황소 황소 스매셔. 아 나이스! 정의 심판 돌아왔을 거란 말이야. 이번 콤보에 죽여야 됩니다. 죽인다는 마인드로 정의 심판까지 서하고 망치까지 이거 빠져야 된다. 빠 시간 없어. 스매셔! 시간 아 콤보 넣고 안전하게 빠졌어야 했는데. 아 견제키 낼 수 있나? 이거 스핏파이어가 교차사격이랑 knee sniping, knee sniping 버티면 되거든요. 됐다. 유탄 잘 깔았죠. 다행이다. 이러면 콤보 실수하더라도 knee sniping 있어서 이겨. 어 괜찮아 괜찮아. 맞아도 돼. 콤보 맞아도 이길 수 있습니다. Knee sniping cool time이 십 초 남았어요. 이제 십오로 십오 이거 해피 이동 피했어요 네슬러. 하지만 knee sniping은 못 피할 거란 말이에요. 니스만 버티면 돼. 네이핀타는 무리할 거 없죠. 교차사격으로 마무리해도 되고. Knee sniping 가자. 구석으로 몰아주면서 knee sniping. 그렇지. 하, 예대사.
아, 더 해야 되는데.
Light D.
아, 바비큐가. 아, 바비큐가 안 됐네. 아, 이게 다단위 때문에 안 됐나? 근데 일 킬 하긴 했는데, 아, 더 했어야 되는데. 회피 이동 뺐다. 잠깐만.
Light.
나이스, 신성한 빛! 잡았어. 신성한 빛 잡았어. 죽이나, 이거? 커버링 콤보 한다면? 아, 약간 꼬였지만 니스 sniping 있어요. 니스 마무리! 아! 아, 이거 뒤에 잡힌 거. 어? 니스 가자! 그렇지!
Leave me.
대가리 컷! 음.
더 해줘야 된다. 더 해줘야 된다. 이거 더 해줘야 된다. 어, 됐어요. 됐어요. 마인 깔고. 와, 이거는 심리전이 좀 레슬러가 좀 더 좋았네. 이게 하염방사기를 일부러 안 쓰고 일단 마인 깔고 이제 상황만 본 거였는데 해피 이동 썼네요, 상대방이. 나이스. 이거 태클 되거든요. 바비큐 하고 십 호 붙여주면서 급할, 급합니다. 이 급한 거를, 야, 네슬, 레슬러가 이제 무리해서 들어오는 거를 정확하게 캐치하네. 네피탄 적절하게 마인을 계속 깔면서, 야, 기회 진짜 잘 잡네. 이 대 삼. 삼 대 삼으로 만들어야 된다 진짜. 가자, 집중하자잉. 서클립 무빙으로 잘 뺐죠. 신성한 빛. 이러면 신성한 빛을 막을 수 있는 스킬이 넥업사이드가 있긴 한데, 아, 이거 맞아버렸네. 서로 이제 신피 교환하긴 했어요. 망치 막았다. 가나 이거? 오! 연계가 됐네요. 이러면 강대기상이라 이거 데미지가 그렇게 세지 않습니다. 어, 이게 승리의 창도 쿨타임이어가지고 별로 데미지가 안 세. 아유, 이런 서클립 콤보. 아, 데미지 세요. 요렇게 승리의 창을 극딜 콤, 아, 콤보 마무리했어야지 그거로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정의 심판. 어, 이거 정의 심판 지속시간이 더 길단 말이에요. 합티즘 이후에 이게 스매셔 잡으러 가나? 해피 이동 있지 않나? 해피 이동 없으면 스매셔 되죠? 꺾고 마무리. 해피 이동이 안 돌아왔어. 쿨이었어요. 다행히. 아리오아로 죽일 수, 죽일 순 없죠. 이 남은 에이치피를. 좀 많긴 했어. 사만 정도면. 공참타 되죠? 어, 이거! 아! 아, 연계되네, 이게. 이거 못 죽일 수도? 죽이나? 내 연격. 내 연격 없지 않나? 스매셔 되거든요? 자, 다시 일어났어요. 빡대 가자. 정의 심판까지 섞으면서. 정의 심판, 정의 심판 꽂고! 데미지 존나 세죠? 망치까지! 시, 신성한 빛 있지 않나? 아, 신성한 빛 해피 이동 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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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 눌렀다, 못 눌렀다. 아, 나 못 눌렀네.
나인가? 어, 다행이다. 집중하게, 집중할게요, 일단. 오 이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상 잘 재줬다. 오십 초 위상 재준 거 너무 좋았다, 내 인피니트 하나. 너무 좋았다. 위상 돌아올 올 것 같았는데. 음.
아, 방금 전에 해피 이동 쓴, 쓴 거 예상하고 밑으로 쑥 들어가서 바비큐 너무 좋았다. 와, 다행이다. Windmill 쓸라다가 해피 이동 쓰게끔 유도했는데 다행히 썼네. 아, 이거 스톡 심해요. 스톡 심해요. 이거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스톡 심해. 스톡 심해. 스톡 심해. 안 죽어, 안 죽어. 아, 양자 데미지? 아, 무적이구나. 그래도 피 어느 정도는 뺐어요. 근데 거의 풀피 되긴 했네. 이게 대장전이 보니까 딸피 남을 때는 에이치피가 그렇게 많이 안 오르는데 피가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남을 때는 에이치피가 확 오르, 확 오르네. 어, 그런 시스템이네. 어, 좋아요, 좋아요. 아, 안 좋아요. <laughs> 정해식. 아, 이거 정화의 번개를 바로 맞아버렸네. 그럼 이 이후에 서클릿으로 압박 들어온 거는 막기가 어렵다 할라 했는데 지금 스킬 다 뺐습니다. 망, 지금 정화의 번개 쿨 타임 때, 그쵸? 쿨이 때, 정화의 번개 쿨이 때 압박 들어가거든요. 핑크 푸바오. 그러니까 이제 쿨 타임 돌아왔어. 저, 정화의 번개 왔어요. 이거 끝날 때, 아, 스트레이트는 좀 무리였다. 이게 경직이 이어지기에는 심리보 정도 올라가 있는 상태여가지고 스매셔로 마무리라든지 아니면 밑으로 빠지는 게 나았는데 그래도 에이치피 잘 뺐습니다. 요러면 메인 피탄이 견제로 죽일 수도 있는 에이치피거든요. 교차 사격이랑 버스터 샷 같은 거를 몇 번 맞추면서 knee sniping 뻐겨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에이치피가 십만이면 또 애매하네. 좀 많긴 하네요.
좀 운영하자이. 어, 처음에 신성한 빛 없을 때 압박 들어갔지만 좀 기회 못 잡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커버링 깔아둔 거 좋았죠? 마인? 빙결유탄 깔아둔, 그렇지! 빙결유탄 얼었죠? 십오, 십오 안 물었어요. 버스샷 되고 태클까지는 안 됩니다. 퀵 스탠딩 있어가지고 저렇게 무리 안 한 거야. 야, 이거 존나 좋았다. 엉거 보자마자 하방, 하방 라이징. 지렸다, 레알. 와, 퀵 스탠딩 있으니까 유탄으로 간보면서 퀵스 쓰게 만들어두고 퀵스 무적 풀릴 때 빙결 유탄 깔아두면서 엉거 보자마자 하방 라이징 연계. 아, 저게 안 맞네. 아, 익스 안 맞은 게, 아, 나 맞을 줄 알았지. 아, 아, 익스 안 맞은 게 스모브 굴러갔다. 아, 범위가 작네, 생각보다. 아, 이러면 퀵스 빼주는 무빙, 무빙 좋았다, 상대방. 이러면 신성한 빛을 반대로 버텨야 되는데 버틸 수 있을까? 망치 반대로 썼어요. 공참타, 아, 아깝다, 아깝다. 공참타를 안 쓰는 게 나았는데 방금은. 정해 심판, 아이고, 서클릿의 잡기 판정에 먹혀버리죠. 아, 지금 핑크푸바오 너무 무리한다. 아, 무리했다, 무리했다. 아, 이러면 메인 피유탄 가능하나? 아, 이거 힘들어요. 이러면.
당신을 지키겠어요.
마인 스턴 걸리나? 안 걸리네. 아, 이거 all kill 할 수 있나?
Light Divine.
아, 신성함이 버티기 힘들어. 너무 힘들어. 어, 힘들어, 힘들어. 이거 안 돼. 아이고, 힘들어요. 커버링. 아, 말린다, 말린다. 이거 죽겠는데, 이러면. 와, 결국에는 마지막 세트 되네. 삼, 이, 일. 한번 할까? 집중. 가자!
와, 이거를 역전하네. 영 대 삼으로 시작했는데. 아, 이거 영 대 삼으로 시작했는데. 영 대 삼으로 시작했는데. 와.